화요일, 루시드는 기술 및 제조 데이에서 중형 크로스오버 SUV의 티저 이미지를 소셜미디어 X에 게시했습니다. 루시드는 이 중형 전기 SUV가 2026년 말 출시되며 가격은 5만 달러 이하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티저 이미지에서는 차량이 테슬라 모델 Y와 비슷한 크기의 크로스오버 SUV로 보입니다. 루시드의 CEO 피터 롤린스는 루시드의 중형 차량이 테슬라 모델 3와 모델 Y와 비슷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루시드는 아직 이 새로운 크로스오버 SUV의 이름을 공개하지 않았지만 1월에 미국 특허청에 어스라는 이름으로 상표를 등록했습니다. 롤린스는 이 중형 차량이 회사의 대량 생산 플랫폼이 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그래비티와 에어 세단보다는 덜 고급스러운 차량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루시드는 이 중형 크로스오버의 데뷔 시점을 아직 밝히진 않았습니다. 만약 이 모델이 시장에 투입되면 루시드의 판매 볼륨을 넓힐 모델이 될지 기대를 모으네요. 당장은 올해 말부터 인도 예정인 그래비티부터 지켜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현지 자동차 전문지 모터미디어 코리안의 유튜브 채널 MMK 기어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